어, 춥다, 추워.
저희 오늘 커피에서 밖에 날씨도 춥고 해갖고 어 그래서 바로 저번에 저희 농구 어머님 농구 어머니 그 저희가 영상을 만들어 보내드렸어요.
네, 알죠, 농구 어머님. 아, 아 진짜요? 야, 잘 만드셨네. 야, 안녕하세요. 우먼 프로스팀 선수 양효진이라고 합니다. 영상을 보며 이야기를 나눈 결과 팀원들과 시합도 뛰시며 경기 롤도 익히시면 좋을 것 같고요. 와, 무엇보다 영상에서 농구를 즐기면서 하시는 모습이 가능성이 있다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이러다 어머님 지금 시니어 대표 국, 국대 되면 어떻게 됩니까? 우리가 완전 도와주는 거 아닙니까? 잘 만드시.
커피 한 잔 드실?
커피요?
네.
어, 커피 한 잔 먹어야죠. 모닝커피인데. 그리고 이 커피라는 거는 어떻게 로스팅을 하냐에 따라서 커피의 맛과 향이 틀려지는 겁니다. 근데 자꾸 커피에 대해서 물어보는 거니까 뭐 커피 사연인가 오늘? 어휴, 고맙습니다. 어휴, 예, 예. 아, 따님이랑 같이 일한 지 오래 되셨어요?
주세요. 저요?
네.
네.
아, 그러시구나.
네.
음?
저희 저번에 그냥 사담 나눌 때 그때 용명 씨 그 커피 마시면 그 어느 브랜드 건지 바로 알 수 있다고.
네. 아, 당연히 알죠. 그건 당연히 알죠. 설마 그래서 뭐 커피 종류별로 준비하진 않았죠? 뒤에 나올 생각 하지 마세요. 왜요? 왜? 왜?
용명 씨의 미각을 테스트하기 위해서
왜 여기서 one night food trip을 찍냐고요. 제일의 극한고사 홍시 맛이 나서 홍시 맛이 난다고 하였는데. 아! 야, 방금 먹은 디저트의 재료로 쓰인 세 가지를 쓰시오. 감독이 가장 좋아하는 커피는? 어, 이거는 굉장히 사적인 의견이 많이 들어가요. <laughs> 사 번 질문은 굉장히 버릇없는 질문인데요, 이거는.
일단 문제를 먼저 풀어보신 다음에 저희 차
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요. 아, 착각했네요. 음, 밀가루. 자, 풀었어요. 봐보세요. 거의 다 맞을 거예요, 아마.
어,
네. 그러니까 왜 풀었어요, 이거를?
맞추는 만큼 저희 오늘 사연자분한테 선물을 드릴 거예요.
네. 네. 아, 진짜로?
사실 사연자분께서 이미 안에 와 계세요.
네. 와!
안녕하세요.
와!
안녕하세요.
어쩐지 느낌이 이상하더라. 잠깐, 어머님 오늘 사연자이세요? 야, 나 깜짝 놀랐네. 나 몰랐잖아요. 여기서 그럼 잠복하고 계셨네요, 어머니.
네.
그럼 어머니 일단 나오시죠. 이쪽으로 나와보시죠, 어머니. 어휴. 아니, 근데 그래서 이 커피랑 근데 뭐, 어떤 연결 이게 있는 거예요?
디저트 아까 맛 어떠셨어요?
이거요? 뭐라고 말하지? 쫀득쫀득하면서.
제가 만든 거예요.
아, 직접이요?
네.
이야. 아, 그래서 아까 그, 그 시험 문제 재료가 들어갔구나.
네.
그럼 제가 지금 재료가 맞나요?
아니요.
다 틀렸어요?
네.
밀가루. 근데 어, 무슨 대행을 해드리고 싶어가지고 뭐가 그렇게 꿈이셨어요?
저요, 요리하는 게 꿈이었어요.
지금까지 살면서 자식들 밥 차려주고 요리 그렇게 많은데 요리하는 게 꿈이라고요?
그냥 이렇게 제 음식을 먹으면 지인들이 레시피를 적어달라고 해요.
네. 네.
혼자 사는 사람들이 많잖아요.
어, 그렇죠, 그렇죠.
예, 그리고 집에 와서 뭘 제대로 해 먹을 수 있는 게 없잖아요. 그래서 유튜버에서 유튜브에
아, 유튜버? 그러면은 잠깐만, 음식 만든 거 영상을 찍어야겠네요, 그런 거를 일단.
네,
그럼 장비 이런 건 어떻게 하세요?
문제 풀고 선물 드린다 그랬잖아요.
네네네.
그래서 저희가 촬영 장비를 어머니께 선물을 드리려고 해요.
예.
맞춘 만큼은 제작진에서 부담을 하고 못 맞춘 거는 용명 씨 개런티에서 까는 걸로.
예. 어, 제가 먼저 가보겠습니다. 이거는 얘기가 안 된 부분이에요. 유튜브 지금 찍으러 갑시다.
네,
깜짝 어머니, 근데 어떤 음식 그거 관련, 어 무서워, 어 무서워, 어 무서워, 어 무서워. 야, 지금 어머니 일단 영상을 요즘 젊은이들이 보기 쉽게 좀 찍어야 되거든요.
네, 아, 네,
제가 요거 지금 두 개는 제 사비로, 그러니까 요거랑 요거는 제가 제 사비로 지금 턴 거예요. 이 용도를 잘 모르거든요, 이 장비. 이거 저 감독님, 촬영 감독님 요거 어떻게 하는지 요거 세팅 하나만 해주시죠. 와서. 감독님 유튜브 하신 적 있으세요?
아니요.
없어요? 아니, 만지지 마세요. 유튜브 하신 분만 오세요. 저 다시 들어가세요. 촬영 해보신 감독님만 오세요. 그냥 와요 그러면. <laughs> 이건 알고 있는데 여기 이제 그다음 와, 이게 조명인가요?
이게 오디오 마이크 다는. 네.
어, 어머님 조명 이거 중요한 거예요.
아,
이거.
조명만 쓰는 건가요?
뭘 우리 여기한테 물어봐요. 우리한테 물어봐요.
아니, 카메라 카메라가 없어서.
아, 여기다 핸드폰 거치하구나. 오, 아, 야, 이거 얼마야? 나도 하나 사야겠다. 이거 얼마요? 그리고 어머니 촬영은 이렇게 찍으면 안 돼요.
네,
촬영은 이렇게 찍으면 안 되고 모든 촬영은 이렇게 십육 대 구, 세로 노 가로.
네, 네, 네,
오케이 어머니.
반대로 여기 밑에다가
처음부터 얘기를 해주셨어야죠.
이거 나도 모르는데. 동시감독 보셔야 되는 거 아니에요?
모르면 모른다고 해요. 그거 자꾸 물어보지 말고 처음부터 아는 사람 나왔어야지. 어머니, 이것처럼 유튜브 제작이 쉬운 게 아니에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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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감독님도 이 오래 했지만 이걸 모르시잖아요.
네, 네,
어머니, 문자 왔는데 추성훈 사종 팬트가 뭡니까? <laughs> 문자가 왔는데 추성훈 사종 팬트가. <laughs> 일단 어머님, 이 음식을 만들면 올려놓을 예쁜 그릇이 있어야 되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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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릇 좀 가, 여기 옆에 그릇 있거든요. 그릇 좀 몇 개 골라가지고 오시죠.
아, 네.
어, 어. 야, 그릇이 예쁜 그릇이 많네.
아, 그릇 예쁜 거 많다.
키는. 어. 유튜브도 좋지만은 거기에는 어떤 그릇에 진짜 이거 음식 할 맛 나구나 이런 거 한다고.
네, 나구나.
그러니까 여기서 최소 감독님 여기서 한 세 개나 몇 개 빌려가지고 한, 어우, 그릇 깨질까 봐 힘들어요.
네, 그러게요.
그죠?
네,
괜찮다. 어, 이거 어머니 이거 다섯 개 딱 하시죠. 어때요?
네, 좋아요.
이거 다섯 개 빌리죠.
네.
오케이, 됐어요. 이거 다섯 개. 음. 자, 어머니, 이 유튜브는 이게 필요해.
네. 네.
구독과 좋아요 뭐 이런 게 필요하거든요. 그러면 명희와 석이의 쿠킹 클럽 구독 뿍뿍, 그럼 어머님이 좋아요 뿍뿍 이렇게 해줘야 돼.
네. 아.
그래야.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머니 조금만 텐션 조금만 목소리 좀 높여야 돼. 자, 어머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명희와 석이, 석이 해야죠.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명희와 쿠킹클럽 구독 뿌뿌.
석이의
아니, 좋아요 뿌뿌 해달라고요.
뿌뿌.
구독 뿌뿌.
좋아요. 꾹꾹.
오케이, 잘하셨어요. 어, 근데 오늘 만들 음식은 어떤 재료로 어떤 음식을 만들어야 되나요?
네. 네. 짜장라면을 가지고 만들 유니짜장이에요.
어머, 실내 유니 짜장을 만들어보는 우리 석이씨. 석이씨.
네. 라면이 필요하고요.
네, 어머님.
그 다음에 양파가 필요하고,
유튜브는 특정 상표가 나와도 돼요. 어머니 이렇게 해도 됩니다.
아, 네. 그 다음에 대파.
대파, 여러분들 소상공인 살리는 바로 대파 많이 사 먹으세요.
네, 네. 청양고추.
청, 오! 잠깐만요. 유니짜장에 청양고추가 웬 말입니까?
코로나 때문에 스트레스를 많이 받아서 스트레스를 해소시켜주기 위해서 매콤한 것도 필요할 것 같아요.
옳다 옳다 옳다구나.
네.
<laughs> 오?
먹다 남은 새우가 있으면 냉동새우.
자, 그러면은 여러분들 바야흐로 일 인 가구가 삼십 퍼센트에 달하는 대한민국에서 우리 석이 누나의 음식을 지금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박수! 예! 구독 뿍뿍! 그, 그렇지.
좋아요. 꾹꾹.
요, 고, 어. 오, 역시, 역시 우리 석이 누나는 인덕션을 사용할 줄 압니다. 나와! 와, 야. 아, 그래?
네. 얘가.
그냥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썰잖아요?
네.
이게, 이게 아닌데 지금 우리 석이 누님은 좀 다르게 썬다는 말씀이시네요.
네.
아, 오케이. 역시 머리가 좋은 석이. 맛있겠다. 음, 오,
석이의 쿠킹클럽. 오늘의 요리는 유니짜장.
오, 좋아요. 나?
네.
와, 맛있겠다. 와, 오, 와, 와, 야.
이렇게 놓고 그냥 이렇게 뿌려만 주는 거예요.
아, 마지막에 올리브 그 오일을 뿌려만 주는 거구나.
오일을. 네, 네.
야. 자, 일 인 가구가 바빠서 움직일 수 없는 지금 음식이 지금 바로 됐습니다. 와. 이야, 이거 보이십니까? 오.
와! 음! 자, 오늘 얼마나 맛있는지 제가 시음 한번 해볼게요. 아, 진짜 맛있어요. 아, 진짜 맛있어요. 아니, 거짓말 아니라. 아, 거짓말 안 해요.
젓가락.
드셔보세요. 아, 진짜 맛있어요. 아, 좀 더, 좀 더. 와, 어때요? 진짜 맛있죠? 아니, 스태프 중에 혼자, 혼자 사는 거고, 한 명, 두 명. 나와봐요, 나와봐요. 누나. 그때는 젓가락 그거 있어요.
진짜 맛있네요.
네.
오늘 그리고 극한 미션 하나 있거든요.
예. 어? 혼자 사시는 분이 다 하시네. 이야, 극한 미션. 오늘 배운 집콕 요리 레시피를 그대로 재현해라. 사연자 찬스 단 세 번. 그러면은 금방 할 수는 있어요. 저는 금방 할 수 있어요. 잠깐만, 그러면은 일단 이거 빼고. 아, 저도 옛날에 음식을. 자, 물을 먼저, 어머님 물 좀 먼저 끓여주세요.
네, 올렸어요.
아, 올렸어요.
네.
아주 잘했습니다. 잘라주시고, 그 다음에 가운데 자르고요. 자, 이렇게 해서 여비를 이렇게 하면은, 자, 이렇게 넣고 이 상태에서 식용유를 여기에다가 이렇게 충분히 이렇게 부어준다는 거.
식용유. 네. 네.
아, 뜨거 뜨거, 아 뜨거 뜨거, 아 뜨거 뜨거. <laughs> 뜨겁다고 얘기를 해주셨어야죠. 이러다가 손이 뒤면 어떻게 하죠? 소주를 빨리 뿌려야 돼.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고, 마지막으로 여러분들 아까 말씀해 주셨다시피 이 올리브 오일은 돌려서 이렇게만 해주면 끝난다는 거죠. 와, 이렇게 해서 또 간편하게, 야, 이거 봐보세요. 간편하게 이렇게 하나가 또 탄생했습니다. 아까 혼자 가시는 분 나와봐요. 음, 맛있죠? 어때요?
성공! 구독과 좋아요.
이 정도면 제가 만들 수 있을 정도면은 우리 구독자분들도 쉽게 만들 수가 있거든요.
네. 너무 맛있어요.
아, 이 미션도 성공했으니까 채널 이제 만들어 봐야 될 것 같은데 본격적으로.
네. 아, 네.
자, 어머니, 이제 이제 이게 영상을 찍었잖아요.
네, 네.
이제 계정이 어머니 없으시죠?
네. 네, 없어요.
이제 제가 이거 유튜브 그 크리에이터 계정을 제가 만들어 드릴게요. 이게 수석, 이수석, 어머님 성함 이수석이잖아요, 그죠?
네. 네.
자, 이수석 지금 구독자 없어요. 동영상 없어요. 자, 지금 만들었습니다.
네.
이수석. 우리 이름을 그럼 어머니 뭘로 할까요? 이름을 집밥, 그러니까 석밥 수석 선생.
석밥 하니까 이상해요.
아, 석밥 좀 이상하나. 뭘로 하지? 아, 제 집 좀 작은 거 있어요. 어, 저 괜찮은 거 있네. 석수토랑. 약간 좀 촌스럽건데. 두 번째 쿡쿡 하세요. 어, 저거 괜찮은 것 같아요. 워터스톤 키친?
너무 긴 것 같아요. <laughs> 그냥 쿠쿠 하세요.
쿠쿠? 쿡쿡 하세요. 이제, 이제 나중에 그 동영상을 편집해서 업로드하면 됩니다, 어머니.
네.
아, 쿡쿡 하세요.
네.
어, 어머니 드디어 이제 어머니 오늘 이거 저거 뭐야 만들어보고 이거 해보니까 어떠세요?
뭐 얼떨떨해요, 아직은.
아, 그래요?
네.
그래도 어머님 느낌이 얼떨떨하지만 그래도 순서에 따라서 조금씩 이렇게 장비라도 있으니까 나중에 만들기는 좀 수월하겠죠?
네. 모르면 물어볼게요.
아, 저한테요?
네.
아, 제가 받을 수 있을려나? <laughs> 네.
아니, 제가 어, 원하는 거를 이뤘다는 거에 대해서 저는 그 뿌듯함이 있어요.
음.
지금 소통이 단절되어 있는 지금 현 시절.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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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그런데 이제 이 유튜브를 통해서 소통을 할 수 있다는 거.
아, 또 그런 장점이 있네요.
그래서 네, 두려워만 했었고 음. 할 수 없다고 포기했었던 거를 이 극한 대행을 통해서 제가 이뤘다는 거죠. 꿈을 이뤘다는 거에 대해서. 그래서 꿈은 이루어진다는 거. 그래서 오늘 너무 가슴이 벅차고 뿌듯합니다.
다음 음식은 뭘로 하실 겁니까, 어머니 그러면?
다음에는 라면 갖고 하는 크림 파스타 오 분 요리.
와, 크림 파스타 라면으로?
네.
그냥 우리 대행 다 없애고 이 음식으로만 가시죠. 계속 이렇게 여기 안에서 할 수 있는 거.
네.
자, 여러분들 쿡쿡 가세요. 쿡쿡 가세요. 한번 시작.
쿠쿠 하세요. 쿠쿠.
자, 아, 요거 잘못하면은 전기밥통 광고가 될 수 있어요. 살짝 뺍시다.
쿡쿡 하세요.
아, 야, 자, 여러분들 이름만큼 쿡쿡 해주신 많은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이게 누구시다? 세미 트로트 아니면 어떤 트로트 좋아해요? 정통. 정통.
만점 이런 게 꿀맛이구나.